사실 100% 느낌표는 아니야.
뭐가 물음표인데?
나중에 후회할까봐 기침 소리가 멈추지 않는 밤, 그 밤을 버티고 쓸쓸한 단어들과 사는 날들 속에서 결국 내 선택을 후회할까봐. 예술가와 함께 산다는 건 정말 그런 걸까? 찰나의 햇살을 위해 기나긴 그림자를 안고 사는 걸까?
두려워?
모르겠어.
아프고 외로운 날들이 많을 거야. 사랑 없는 긴 나날을 살아가야만 하는 시간들도 오겠지. 하지만 함께 베토벤과 모차르트 음악을 듣는 밤, 그 밤을 함께 살아내고 도스토옙스키의 단어 사이에서
우리만의 언어를
찾아내는 일, 예술가와 함께 산다는 건 아마 그럴 거야. 찰나의 행복을 간직하고 그 기억으로 살아가는 일, 그 사람이 남긴 흔적으로 오랫동안 삶의 향기를 품는 일. 비록 그 삶이 그를 만나러 12시간 동안 기차를 타고 8시간 동안 연락선을 또 타고 24시간 기차를 또 타고 가서 다시 홀로 집으로 돌아오는 일이라도
예술가와 함께 산다는 거
아마 그럴 거야.
그렇겠지.
찰나의 행복을 간직하고 그
살아가는 일, 그 사람이 남긴 흔적으로 오랫동안 향기를 품는 일.
삶의 너라면 그 기쁨을 찾을 수 있을 거야. 너의 느낌표를 믿어.
고마워. 나 이 말이 진짜 듣고 싶었어. 고마워. 그럼 나 먼저 가볼게. 안녕.